아, 아, 이거 체력. 아, 뭐 한 칸 정도는 문제 없겠죠. 알파벳 잘 떴, 잘 떴네요. 오케이. 이번엔 별복색 챙겼습니다. 오, 세레가 굉장히 빨리 뜨네요. 근데 뭐 또 체력 손해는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물약 먹었죠? 물약 먹은 것 같은데? M 좋고요. 지금 알파벳 세 개 남았네요. 아, 안 돼! 아, 아, 이번에 위로 올라가네요.
아, 여기도 질주 겹치면 좀 아쉬운데? 별폭이 네 개인데 저기서 변신을 하면 두 개는 먹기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서, 아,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 좀 아쉽네. 치, 치어 좋고요. 이, 이는 뜨겠지 뭐. 어, 와, 여기서 이제 오케이. 여기서 이제 펫이 좀 쿨타임이 엇갈리네요. 오케이, 지금 변신 시작했죠? 좋다, 좋다. 아, 이건 까비. 일단 지금 펫이 살짝 느리거든요. 근데 보탐 갔다 오면 좀 맞거나 살짝 빨라질 거예요. 아, 그때 고낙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얼마 안 있어서 보탐이 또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라나? 사보탐 가고 고낙하는 게 낫겠다. 어, 근데 잠시만. 와, 깜짝 놀래라.
오! 잠시만. 어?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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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게 뭐라냐? 어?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잠시만. 점수가, 아, 왕보탐이 아니네. 아, 아, 왕보탐이 아니다. 하여튼 뭐, 나쁘진 않겠지. 와, 근데 방금, 야, 뭐였냐? 이게 이렇게 겹칠 수가 있다고? 자, 이제 고낙을 한번 해봅시다. 빠질 데가 없네. 자, 끝나고 빠르게 고낙 해봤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아, 안 뜨네? 아, 뜰 줄 알고 했는데. 와, 이거 끝변 될까? 아, 아, 진짜 아쉽게 변신 못했네요. 바이오를 안 뺐으면 좀 시도라도 했었, 해봤겠는데. 아, 신 찍었네요. 어, 신 꼴찌다. 어, 잠시만. 아니, 에? 아.